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 이렇게 가을이 다 지나고 이제 겨울이 온 그런 느낌이 되어버렸어요. 엊그제는 인천에도 첫눈이 왔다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 준비를 단단히 잘 하고 계시지요? 오늘은요, 여러분들하고 수련을 그리면서 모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그림을 그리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모네는요, 1890년 이후부터 하나의 주제로 여러 장의 그림을 그리는 연작을 많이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건초 더미를 비롯해서 포플러 나무, 또 루앙 대성당, 여러분들 잘 아시는 수련, 이런 것이 아마 대표적인 연작 작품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모네는 연작을 통해 동일한 사물이 빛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잘 표현할 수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모네의 그런 빛의 변화에 민감한 능력에 감탄을 할 때 폴 세잔도 그렇게 느꼈나 봐요. 그래서 폴 세잔은 모네는 신의 눈을 가진 유일한 인간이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답니다. 모네가 말년에 그린 수련 연작 작품을 보면요, 자택의 정원을 소재로 한 것이고요. 모네의 눈에는 매 시간마다 또 분, 초, 빛의 변화가 느껴져서 태양이 뜨고 질 때까지 캔버스를 바꿔가면서 어떤 하나의 대상을 그렸다라고 그렇게 전해져 오고 있지요.
모네는 젊은 시절부터 지베르니의 풍경에 감탄하면서 늙어서도 그 풍경의 아름다움을 잊지 않았는지 모네는 그 자택에다가 정원을 만들어 가지고요. 큰 연못도 만들고 그리고 수련을 심어서 정원사들과 같이 모네 자신도 정원 관리에 참여하여 그리고 자신이 만든 그 연못과 또 정원에서 영감을 얻어서 수련 연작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저 또한 모네의 그런 전원에서 큰 영감을 얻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빛과 함께 모네 미학의 핵심을 이루는 또 하나의 주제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물이지요. 특히 연못을 중심으로 한 물의 정원은 그 자체로 살아 숨쉬는 작품이자 수련 연작의 모티브가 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어떤 평론가는 수련 연작의 진정한 주인공은 사실 수련이 아니라 시시각각으로 빛이 변화하는 수련이 떠있는 그 수면이라고 그렇게 말들을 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빛을 직접 보면서 작업하느라 모네는 이제 말년에 시력이 나빠졌잖아요. 그래서 백내장 수술도 받고 그랬지만 눈이 건강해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생명력을 불태워서 시력이 막 악화되고 또 말기 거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종 직전까지 수련의 그림을 그렸다고 하지요. 말년의 수련 연작은 거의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추상화에 가까워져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인상주의 화풍을 단 한 단계 이렇게 발전시켰다라는 그런 평가를 후세에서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네는 눈이 잘 보이지 않는데도 빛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정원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죽기 전까지 붓을 놓지 않았던 죽어가는 노화가의 마지막 투혼인 셈이지요. 그렇게 완성이 된 작품의 수가 250여 점이나 된다고 합니다. 모네의 대표적인 수련 연작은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외국의 웬만한 네임드 미술관은 하나씩 나눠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상설 전시만 7점을 걸어놓고 있는 파리의 오랑제리 미술관이 독보적이죠.
그 파리의 오랑제리 미술관에 가면요, 저는 내가 수련 속에 들어있는지 수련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지 깜빡할 때가 있었어요. 너무나 큰 미술관을 그 수련이 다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모네의 위대함을 저는 다시 한번 느꼈답니다. 그리고 모네는요, 우리나라를 좀 사랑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본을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도쿄의 국립미술관과 후지미술관 그리고 안도 다다오가 설계한 나오시마 미술관이 큰 넓은 공간에 걸어놓고 있었는데 그것을 보는 순간 아, 정말 인상적이고 좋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크게 모네의 그림이 와서 전시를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여러분, 얼마 전 삼성가에서 이건희 전 회장님이 소장해온 보물들과 그리고 세계적 화가들의 유명한 그림을 정부에 기증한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지요? 그 중에 모네의 수련이 있는 연못도 있었는데 그 그림의 현 시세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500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전 회장님이 미술품 수집에 나선 것은 미술의 조예가 깊었던 아버지 이병철 전 회장과 그리고 부인 홍나리 여사의 영향이 컸다고 하죠. 전문가들은 돈이 많다고 미술품을 수집하는 게 아니라 진정 미술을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이렇게 수집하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으니까요. 여러분도 자신만이 좋아하는 그런 작품을 찾아서 한번 소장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모네에 대한 수련 이야기를 하면서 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